야, GPT, 파도에 휩쓸리는 무서운 꿈 무슨 의미야?
요즘 참기만 하거나 감정 표현을 멈춘 상태 아니셨나요? 특히 직장이나 가족 앞에서 괜찮은 척 많이 하셨다면 더더욱요. 그 감정이 쌓여서 파도처럼 무의식에서 터진 거예요. 이 꿈은 이제는 솔직해져도 괜찮다는 무의식의 허락입니다. 불편한 관계, 말하지 못했던 일, 조용히 마주할 때예요. 누군가에게 말하든 일기라도 쓰든 감정을 꺼내는 게 해답이에요. 꿈속 파도는 당신이 삼킨 말, 억눌러온 감정 그 자체거든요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. 이 꿈은 변화의 전조이기도 해요. 지금 겪는 혼란, 지나고 나면 감정 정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이 꿈이 무섭게만 느껴졌다면 오히려 잘 오신 거예요. 파도는 무너지는 게 아니라 밀려오는 기회이기도 하니까요. 내 감정, 내가 마주하겠다는 마음이 변화를 만듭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용기를 내보세요. 여러분은 어떤 꿈이 궁금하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